차박할 때 바닥이 너무 딱딱해서 잠잘 때 불편해서 이렇게 쿠션이 있는 매트리스를 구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바닥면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면 쪽에 보면은 이렇게 지퍼가 있거든요. 지퍼를 열어주면은 이렇게 해서 완전히 내릴 수가 있어요. 완전히 지퍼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꺼낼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약간 쿠션이 있는데 아주 딱딱한 것도 아니고 약간 부드러운 편이에요. 꼭 누르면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요. 그때 커버만 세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쿠팡에서 69,500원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사이즈는 멀티 싱글입니다. 접이식 3단 매트리스입니다. 넓이는 750이고요. 길이는 2m입니다. 두께는 7cm이고요.
한번 바닥에 깔아 보겠습니다. 지금 의자를 앞으로 안 당겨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이 안에까지 완전히 들어갔습니다. 한번 올라가서 누워볼게요. 확실히 쿠션이 있어요. 이렇게 두꺼워 가지고 쿠션이 있어서 잠은 잘 올 것 같은데요. 사이즈가 이게 폭이 넓은 것도 있거든요. 이게 1m짜리도 있고 그 이상도 있어요. 사이즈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냥 한 사람 잘 수 있게 1인용으로 가장 작은 거 750, 예, 750짜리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괜찮은데요? 참 잘 올 것 같아요. 한번 다른 분들도 잠자리가 불편하셨다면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